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젤이라고 합니다. 자, 마인크래프트 1.8 버전 생존기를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이름은 간단하게 제 이름을 따서 하겠습니다. 서바이벌로 할 거고요. 치트하고 보너스 체스트 끄고 시드는 랜덤 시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맵을 일단은 보니까 숲에 떨어진 것 같아요. 일반적인 그냥 숲에 떨어졌고, 옆에 바다가 있네요. 일단은 <clears throat> 마크니까 나무를 캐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깔려있는 모드는 옵티파인 모드하고 투매니 모드가 깔려있고요. 옵티파인 모드의 중기능 빼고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투매니 모드도 안 사용할 거고요. 이거 진짜 옛날에는 치트 많이 쓰면서 했는데 진짜 이번에는 치트를 한번 쓰지 않고 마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저 혼자 할 때는 물론 치트 많이 썼지만 영상 찍을 거니까 최대한 치트 안 쓰고 성의껏 해볼게요. 일단은 크래프팅 박스를 만들어주고요. <clears throat> 나무를 막대기 만들어주겠습니다. 도끼하고 곡괭이, 삽도 만들어줄게요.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사실은 마크를 상당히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1.5.2 때 접어가지고 지금 1.8 버전까지 올라왔잖아요. 버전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지금 최신 버전에 대한 상식을 잘 몰라요. 그래서 1.5.2 때 접었기 때문에 양고기가 나온다는 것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 예전에 양고기 없었으니까. 토끼하고 말도 있더라고요. 아마 제가 제 기억상으로는 말은 1.6 버전 때 추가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토끼하고 이런 것들은 잘 모르겠어요. 양고기 추가되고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뭔가, 아이고, 잡다한 게 생겼더라고요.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왜 자작나무밖에 없는 거지? 아, 자작나무밖에 없는 지형인가 여긴? 아, 그런가 보네. 좋습니다. 나무만 캐지 말고 잠시만요. 땅 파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좀 밑으로 내려가서 팝시다. 아니, 기왕이면은 이런 데도 괜찮고. 지금 참고로 난이도는 노멀이고요. 점토 아니야, 점토? 이? 렉인가? 아우, 렉 걸려.
돌을 열심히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런 식으로 렉이 좀 걸리니까요. 이해를 부탁을 드릴게요. 아, 왜 이러지? 가끔 좀 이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안 그랬는데. 네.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이럴 때 딱 캘 때 딱 석탄이 나와주면 좋겠지만은, 그럴 리가 없어요. 일단은 곡괭이를 좀 만들고, 나무, 아니 돌곡괭이. 더욱더 열심히 돌을 파주도록 할게요. 석탄이 있길 바랬지만 석탄은 없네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나무를 조금만 더 캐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씨, 뭐야. 이 대낮에 뭐니? 이 대낮에 뭐하니? 잠깐, 이걸 때리기는 좀 뭐하고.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오씨, 완전 무서워. 엔더맨을 함부로 때리면 안 돼요. 근데 이 대낮에 엔더맨이 왜 있는겨? 아, 그래, 사라져. 사라져. 아니, 이 대낮에 왜? 철이다. 칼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만들어서, 지금 제 계획은요, 일단은, 뭐냐면, 칼을 만들어서 일단은 먹을거리를 좀 구하고, 여기 분명히 돼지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뭐야, 돼지 설마 한 마리? 아니, 돼지 한 마리? 안 되는데. <laughs> 뭐야, 왜 엔더맨은 있는데 먹을 게 없죠? <laughs> 저기 돼지 있다. 뛰지 말자. 왜냐면 체력이 너무 빨리 닳아요. 아, 렉 걸려. 마크를 한번 나갔다 들어올까? 렉이 좀 걸리네. <clears throat> 잠시만요. 아까 분명히 동굴 있었는데 그냥 거길로 바로 가고 싶은데 돼지를 좀만 잡고요. 자, 네, 잠깐 제가 영상을 멈췄고 돼지를 잡았습니다. 오, 좀 지금 반응 속도가 느리다, 마크. 돼지고기 18개인데요. 여기 주변에 동굴이 있었죠? 저기 철. 씨, 벌써 좀비 소리 들리면 안 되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아, 벌써 좀비 소리 들리면 안 되는데. 화로를 만들어서 고기를 좀 굽고요.
일단은 먹을 건 먹어야 되니까 잠시만요. 자, 네. 고기를 먹고 왜 이래. 그러면은 여기 밑에 좀비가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안 좋은데 뭔가 대낮부터 엔더맨이 보이질 않나, 씨. 어두워. 잠깐만. 뭐야, 저기 벌써 용암이 있는 건 아니겠지? 용암 있네. 빨리. 근데 석탄이 없어, 석탄이. 아, 이게 석탄이 나와야 될 텐데. 그래, 뭐 횃불을 만들어서 안에 동굴 안에 들어가든가 할 텐데. 석탄 여기 있었구나. 몰라봐서 미안하구만. 석탄을 다 캤으니까 그러면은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아이, 제가 중간중간에 가끔 영상이 끊기는 거는 제가 끊는 거예요. 영상을 지루할까봐. 여러분 괜히 막 석탄 캐는 거 그런 것까지 보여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지루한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 만들어서 철을 굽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횃불을 만들어 줄게요. 합치고 필요 없는 거 좀 버리고. 뭐야, 벌써 썩은 고기. 아, 이런. 클릭이 왜 이렇게 잘 안되지? 컴퓨터가 또 좀 맛이 갔나? 잠시만요. 쓸데없는 거 좀 버리고 올게요. <clears throat> 다시 먹어지기 전에 빨리. 오케이. 그럼 잠깐만. 남은 연료로는 고기 남은 걸 조금 굽고 나무 만들어서 철곡갱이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동굴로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요. 안에 잠깐 제가 석탄 캐는 동안 들었는데 뭐 스켈레톤 소리도 나고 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문제는 지금 벌써 밤이 온다는 소리인데 빨리 들어갈게요. 너무 어두워지기 전에 동굴로. 어차피 동굴 들어가면 어두우나 밝으나 몬스터 많으니까요. 스켈레톤. 칼을 하나 더 만들 걸 그랬나? 렉인가? 왜 날 안 쳐다보고 있지? 아, 나 아이템. 좋습니다. 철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동굴, 야, 이렇게 참 생야생으로 찍는 거는 저도 참 오랜만이라, 원래 마크 자체가 오랜만이었는데 진짜 이렇게 생야생으로 찍는 건 더욱 오랜만이네요. 철곡갱이 지금 철이 여기 많이 없으니까 좀만 아껴서 또 합시다. 이건 근데 항상 언제나 무섭습니다. <clears throat> 석탄 캐는 동안 몬스터 얘기나 좀 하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가 뭐가 제일 싫으냐면은 다 싫어요. 우열을 가리기 싫을 정도로 다 싫습니다. 근데 몬스터라는 게 없으면 또 있으면 방해되지만 없으면 또 재미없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몬스터라는 게 참 없어도 섭섭하고 있어도 싫고 <laughs> 참 약간 그런 존재인데, 물론 제 친구 중에서는 정말 제가 또 싫어하는 엔더맨, 물론 제 친구 중에서는 엔더맨이 귀엽다고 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같이 마크하던 친구인데 조금 애가 정신상태 이상한 건가요? 아니면은 그럴 수도 있는 건가? 엔더맨이 귀여울 수도 있는 건가? 사람에 따라서? 엔더맨이 절대 귀엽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어딜 봐서 귀엽다는 거지. 그나저나 이 석탄 광맥이 엄청나게 넓으네요. 뭐야, 되게 많았는데 다 없어졌네. 오케이. 안으로 다행히 뭐 막혔을, 오, 그리고 씨. 막혔을 줄 알았는데 은근 많이 뚫려 있네요. 크리퍼가 안에 있었는데, 아, 제발 숨지 마. 숨지 마. 있는 거 다 봤어. 숨지 마라. 도망가자. 오, 깜짝이야. 아, 어둡잖아. 왜 이렇게 애가 화살을 못 쏘지? 잠시만요. 물 없애고 석탄을 좀 캐줄게요. 철곡갱이 좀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오, 노노노. 그러면은, 아, 화로 있구나. 화로에다가 석탄으로 철을 구워주겠습니다.
자, 석탄을 캐주고요. 석탄을 열심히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석탄! 자, 저는 저 철이 구워지는 동안 동굴 여러 곳을 좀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 철을 이렇게 밑으로 되지는 경우에 철을 캘 때 가끔 위에서 creeper 같은 거 떨어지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석탄 왜, 횃불을 왜 붙였지? 아씨, 내 아까운 횃불. 아이, 쟤 욕할 뻔했어. 아, 이런. 석탄을 캐주고. 자, 석탄을 계속해서 캐주고, 팍팍팍팍팍팍. 제가 말하지만 영상이 중간에 끊기는 거는 컴퓨터가 이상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일부러 끊는 겁니다. 여러분 괜히 석탄 캐는 거 보여드릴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재미없는데. <clears throat> 석탄 같은 경우에 워낙 광맥이 넓다 보니까 캐는 걸 다 보여드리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칼도 만들어주고요. 아, 인벤토리 창에 뭔가 쓸데없는 게 막 잔뜩 늘어나는 느낌이다. 그리고 곡괭이도 2개 정도 더 만들어줄게요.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요. 그죠? <clears throat> 이것도 가져가주고, 먹을 거 이런 거 좀 버리자. 자, <clears throat> 보자. 오케이. 자, 여기로도, 오, creeper. 씨. 자, 철칼. 철칼 장착. Creeper, 너는 만만하다. 아, 잠깐, 곡괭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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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실수로 잘못 클릭을 해서. 여기 철이 있었어. 놓칠 수 없어. 아, 석탄이구나. 석탄쯤은 널린 게 석탄인데. 석탄 좀 밑으로 가서 내려가서 캐도 되잖아요? 잠시만요. Y좌표가 <clears throat> 이 몇이냐. 아, 죄송합니다. 좀 가려서. 26. 이게 좌표 보는 법도 좀 바뀌어가지고 적응이 잘 안되네. 석탄도 캐주고요. 아, 어둡죠?
오케이. 왜 부쉈지? 자, 밑으로 내려가 주도록 할게요. 여긴 뭐 딱히 있어봤자 좋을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곳이 있었네. 야, 이렇게 큰 곳이 있었는데 왜 내가 못 찾고 있었지? 이렇게 큰 곳이 있었네. <gasps> 대박이군요. 대박이네요. 석탄을 좀 캐고. 자, 오케이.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곡으로. 지금 Y좌표가, 아, 뭐야, 45나 올라왔네. 깜짝이야. 물로 떨어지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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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water. 오케이, thank you. 깜짝이야. 덤벼, 좀비들아. 오케이, 금. 여기 Y좌표가, 19밖에 안 되네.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여기 협곡 같은데 약간 협곡 그런 느낌?
자, 그리고 처음 하고 들어와. 유후. 오. 오, 오. 예헤헤헤. 오케이, 죄송합니다. 뭐야, 지상이네 벌써? 아, 짜증나. 엔더맨 어디? 스켈레톤이다. 엔더맨 잡을까? 짜증, 기분 더러운데? 죽자. 어, 깜짝이야. 씨, 자, 엔더맨 잡읍시다. 짜증나는데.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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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엔더진주 감사. 자, 덤비세요. 야, 덤벼. 니네 곧 이제 죽을 몸 아니냐? 지금 해가 뜨고 있어, 임마. 이거 뭐지? 아, 네. 아, 제가 시작할 때 해둔 거. 아, 니네 지금 해 떠 죽는다고. 아, 수고요. 죄송합니다. 거미 어디? 어씨, 덤벼. 이제 그러면은 지금 그냥 지상으로 올라왔으니까 다이아는 나중에 찾도록 하고 저거 합시다. 다이아 나중에 찾고 일단 집을 지을게요.
뭐야? 저는 집을 개인적으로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지형을 찾았네요. 이 지형 되게 좋아해요. 되게 멋있지 않나요? 오, 좋아. 여기 이런 식으로 동굴도 있고요. 그냥 여기 주변에다가 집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좀 지으려면 동굴이 좀 떨어져서, 물론 왜냐면은 몬스터 나오니까. 여기 동굴 이렇게 여기다 집을 짓도록 할게요. 집을 진작에 지을걸. 자, 그럼 집은요, 제가 이 영상을 끄고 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영상은 여기서, 인벤창이 너무 많아. <laughs> 자, 그럼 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냥 가지 마시고 추천, 아니, 죄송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